할렐루야, 참 좋은 아침입니다. 모든 사람에게 하루는 동일하게 주어집니다. 그러나 그 시작을 열어가는 방식은 저마다 다 다릅니다. 어, 누구는 잠이 중요해서 최대한 늦잠을 자고 급하게 하루를 시작합니다. 누구는 건강을 생각해서 아침 운동으로 하루를 시작합니다. 누구는 아침밥을 든든하게 먹어야 하루가 편안하다며 식사를 중요시 여기기도 합니다. 뭐 정답은 없습니다. 그러나 그 시작에 의해서 하루의 질은 크게 달라질 것 같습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 오늘을 살아가기 원한다면 그에 맞는 시작이 되어야 합니다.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해야 하지 않을까요? 오늘도 주신 말씀을 함께 묵상합시다. 어, 제가 어린 시절에 개그 프로그램을 보면 늘 이런 주제로 꽁트를 하는 장면을 많이 보게 되었습니다. 무엇인가를 결정할 때에 어, 양 옆에 천사와 악마가 나와서 이렇게 양쪽에서 속삭이는 겁니다. 어, 누군가 어려운 일을 당한 사람을 만났다고 가정을 한번 해보죠. 한쪽에서는 천사가 속삭입니다. 빨리 가서 도와줘. 저 사람 너의 이웃이잖아. 왜 머뭇거려? 빨리 도와야지. 근데 반대쪽에 악마가 등장하기 시작합니다. 도와줘서 뭐해? 저 사람은 지난번 너를 무시했던 사람이잖아. 그냥 지나가. 뭐 이런 식으로 어, 이야기가 전개가 됩니다. 어, 이 싸움에서 천사가 이기면 어려운 사람을 돕게 되고요. 이 싸움에서 악마가 이기면 그냥 지나쳐버리게 됩니다. 어, 여러분들의 삶 속에서는 천사가 이기십니까? 아니면 악마가 이기십니까? 어, 우리가 묵상하는 야고보서에 선과 악에 대한 개념이 등장하는데요. 어, 오늘과 또 내일에 걸쳐서 성경이 말하는 선에 대하여 그리고 악에 대하여 함께 나눠보기 원합니다. 야고보서 삼 장 십삼 절 말씀입니다. 너희 중에 지혜와 총명이 있는 자가 누구냐? 그는 선행으로 말미암아 지혜의 온유함으로 그 행함을 보일지니라. 어, 오늘 말씀은 우리들에게 지혜와 총명이 있는 자가 누구냐고 묻고 있습니다. 말씀에 어떤 사람이라고 나와 있어요? 선을 행하는 사람. 어, 과연 선이란 어떤 것일까? 한자로요, 착할 선자를 썼으니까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어, 착한 행동을 하는 사람, 어, 누군가 도와주고 또 말도 이쁘게 하고 조금 손해보며 살아가고 또 좋은 것들 나눠서 쓰는 뭐 이런 사람, 음, 말씀이 요구하는 선이란 이런 것일까요?
야고보가 말하는 선행이란 사실 성경 전체와도 맞닿아 있는 개념입니다. 성경에서 처음 이 말이 쓰인 곳은 창세기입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창조하시고 보시기에 좋았더라, 이 말씀을 반복하고 계시죠? 이런 것 같아요. 우리가 선물을 받았는데 별로 안 좋아요. 그러면 형식상 고마워, 이거 좋다 이렇게 말하잖아요. 근데 그 선물이 너무 마음에 드는 거예요. 갖고 싶었던 거예요. 그럼 한 번 말하는 게 아니라 계속해서 반복적으로 말하게 되잖아요. 와, 이거 진짜 좋다. 너무 마음에 들어. 진짜 진짜 좋아. 저만 그런가요? 어, 하나님이 좋다는 말을 계속해서 반복하고 계시다는 거예요. 하나 만드시고 좋다 말씀하시고요. 또 하나 만드시고 또 좋다고 말씀하시고요. 또 사람을 만들고 나니까 이번에는 한 번이 아니라 와, 진짜 너무너무 좋다 그렇게 말씀하세요. 어, 히브리어 토브라고 하는 말을 이 좋다라고 하는 말로 번역하고 있는데요. 어, 이 말은요, 좋은, 착한, 아름다운, 즐거운, 행복한, 유익한, 온갖 긍정적인 의미는 다 들어가 있습니다. 뭐가 그렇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속성이 그렇다는 것이고 그로부터 지음받은 피조세계, 우리들의 모습이 그렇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좋다라고 하는 말은요, 하나님이 창조하시고 만든 것 안에는 하나님의 기쁨과 하나님의 행복과 하나님의 아름다움이 충만하더라, 그런 상태를 말해주고 있는 겁니다. 어, 그런데 우리는 이 좋다라고 하는 개념을 인간적인 상황 속에 축소시켜서 오해하는 경우가 너무나 많습니다. 아, 말씀을 한번 볼까요? 신명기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정직하고 선량한 일을 행하라. 그리하면 네가 복을 받고 그 땅에 들어가서 여호와께서 모든 대적을 네 앞에서 쫓아내시겠다고 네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아름다운 땅을 차지하리니 여호와의 말씀과 같으니라. 어, 여기에 정직과 선량과 아름다움이라는 말이 나옵니다. 어, 어떤 뜻일까요? 정직이 거짓없고 올바른, 선량이 행실이 어질고 착한, 아름다움이 보기에 좋은, 뭐 이런 일반적인 뜻일까요? 아닙니다. 하나님이 약속하신 가나안 땅은요, 하나님의 창조 질서가 보존되고 그분의 통치와 다스리심이 있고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가는 뜻이라는 말입니다. 그것이 정직, 선량, 아름다움이라는 말로 표현되고 있는 거예요. 하나만 더 볼까요? 갈라디아서입니다. 가르침을 받는 자는 말씀을 가르치는 자와 모든 좋은 것을 함께하라.
어, 그동안 한국교회는 이 말을 잘못 해석해서 가르침을 받는 교인은 말씀을 가르치는 목회자에게 모든 좋은 것들을 대접하고 또 잘해야 복을 받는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교인들이요, 그 말을 믿고 차와 옷과 집과 음식 등등 좋은 것들을 대접해 왔습니다. 왜요? 그게 복을 받는 거라고 생각해서요. 어, 목회자를 존중하지 말라는 뜻이 아닙니다. 적어도 이 말씀은요, 가르침을 받는 자와 가르치는 자가 모두 하나님의 뜻과 통치 속에 거해야 한다는 뜻입니다. 서로에게 하나님의 뜻이 드러나야 한다고요. 그러므로 우리는 기회 있는 대로 모든 이에게 착한 일을 하되 더욱 믿음의 가정들에게 할지니라. 여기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착한 일이란 어떤 것일까요? 구제하고 봉사하고 선행하고 적극적으로 사회에 참여하는 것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속성으로, 하나님의 뜻으로, 하나님의 다스리심으로 살아가라. 본질적으로 성경이 말하는 선이란 하나님의 속성을 따라간다는 의미가 있습니다. 은혜 가운데 거한다는 의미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통치에 순종하고 그 안에 자유를 누린다는 의미가 있습니다. 창조받은 그 원래대로, 순리대로, 하나님의 형상대로 그 모든 모습들을 회복해 간다는 의미가 있습니다. 그러니 여러분, 오늘을 살아갈 때에 우리들의 모습 가운데 선행이 나타나기 원합니다. 착하게 사시기 원합니다. 하나님의 뜻이 나타나고 하나님의 의지가 나타나고 하나님을 붙들며 그분의 모습을 회복하는 것, 그것이 우리들이 살아가야 할 오늘이라는 겁니다. 우리 함께 기도합시다. 하나님, 우리들의 삶에 하나님의 선함이 나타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뜻이 들려지고 하나님의 마음이 전달되며 하나님의 계획이 나를 통하여 실현되도록, 그리고 내가 주님의 은혜 가운데 거할 수 있도록 주님의 붙드심 가운데 살아가는 오늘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함께 간구합시다.